오, 미쳤다!
안녕하세요, 김진짜입니다. 프리미어리그 18라운드 토트넘 대 리버풀 경기, 양팀이 개꿀잼 경기를 펼치면서 2대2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오랜만에 경기 이모저모 들어갑니다. 자, 오늘 경기 토트넘의 경기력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아마 최근 맞대결에서 7번 연속 패배를 해가지고 복수심에 불탔던 것 같아. 그치만 콘테 감독의 전술도 좋았죠. 오늘은 평소처럼 3-4-3이 아니라 3-5-2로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리버풀의 최근 폼이 굉장히 좋죠. 8연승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중원을 두텁게 수비적으로 가는 거야. 자, 리버풀은 파이널 서드에 접근했을 때 반대 전환이 좋은 팀입니다. 요렇게 전환할 때 토트넘의 미드필더들이 빠르게 슬라이드해서 압박을 해줘야 돼요. 공간을 채워줘야 돼. 그래야 슈팅하거나 질 좋은 전진 패스가 나가지 못할 겁니다. 물론 전반 초반에 알리나 은도미가 느릿느릿하게 땡겨가지고 답답한 건 있었지만 결론적으로 중앙에 3미들 놓은 건 수비적으로 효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리버풀이 총 공세를 퍼부으면 아무래도 수비 라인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콘테 감독은 전방에 손케 이 두 명으로 위협적인 역습을 하려고 했어요. 그리고 그게 실제로 잘 먹혔습니다. 그거를 리버풀의 모튼, 코나테, 마팁이 완벽하게 통제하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리고 토트넘이 역습할 때 델리 알리 선수의 late run, 한 박자 늦게 뛰어들어가는 침투 아주 좋았습니다. 그리고 마무리는 아주 쓰레기였어요. 오늘 소니가 요렇게 알리한테 완벽한 찬스 만들어줬는데 알리가 놓쳤었죠? 그때 알리가 넣지 못한 이유가 있습니다. 소니가 알리한테 패스를 하자마자 알리송 골키퍼가 알리 바로 슛하겠구나 눈치 까고 각 좁히면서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그냥 이렇게 팍 나간 게 아니라 요렇게 나갔습니다. 알리송이 far post 쪽으로 살짝 치우쳐서 서 있었던 거죠. 그러면 니어 포스트 쪽 공간이 넓을 거예요. 그러면 알리 입장에서는 절로 슛을 하게 돼 있다고. 그러니까 알리송이 요로 슈팅하도록 유도를 한 거예요. 그리고 알리가 슈팅을 하는 순간 그쪽으로 몸을 쫙 날리면서 fingertip, 손가락으로 절묘하게 쳐낸 거죠. 이거는 알리가 잘 못한 것도 있지만 알리송이 정말 영리했어요. 물론 알리가 슈팅할 때 그 마지막 순간에 발목을 톡 꺾어가지고 feinting을 준다든가 아니면 세게 찰 것처럼 하면서 톡 찍는다든가 그런 기지를 발휘했다면 좋았을 텐데 그 정도까지 기대는 안 해요. 자, 그래도 왕꿈트리 선수 예전에 천재적일 때의 모습이 조금 나왔습니다. 적극성도 좋았고 의지도 보였고 그리고 그 특유의 off the ball 움직임 정말 좋았습니다. 또 콘테가 알리까지 살려낼라나? 벤 데이비스 살려놨는데. 자, 오늘 토트넘이 리버풀의 뒷공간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 후방에서의 롱패스가 굉장히 중요했습니다. 근데 그게 잘 됐어. 산체스도 좋았고 특히 다이어 정말 좋았습니다. 오늘 롱패스를 13번 시도했는데 13번 다 성공했어요. 100%죠? 다이어의 전체 패스 성공률은 91%였어요.
다이어 잘해. 그런데 다이어의 롱패스 성공률이 이렇게 좋았다는 건 리버풀의 전방 압박에 문제가 있었다는 겁니다. 전방 압박이 덜하니까 다이어가 굉장히 편하게 패스를 보낸 거죠. 확실히 오늘 리버풀은 수비에 문제가 있었습니다. 뒷공간이 너무 털렸어. 자, 그리고 오늘 윙크스 잘했죠. 최근에 보여준 경기력들 중에 단연, 아니 최근도 아니야. 거의 근 1년간의 모습 중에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오른쪽에서 에메르송이 횡패스 준 거 소니 보고 바로 전진 패스. 그 외에도 오늘 전진 패스 머신이었습니다. 근데 그것도 리버풀의 압박이 덜했다는 얘기긴 해요. 자, 그리고 소니의 골 장면도 윙크스의 스루 패스에서부터 시작이 됐죠. 윙크스가 스루 패스 각 보고 있으니까 소니가 마팁의 위치 보면서 속도를 조절했습니다. 온사이드 위치를 유지한 거죠. 그리고 패스가 윙크스의 발을 떠나자마자 소니는 가속을 시작합니다. 이 패스가 살짝 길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어요. 마지막 순간까지 가속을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튀어나오던 알리송이 헷갈릴 수밖에 없어요. 생각해봐요. 내가 골키퍼인데 볼이 길 것 같아서 나갔는데 상대 공격수가 멈추지 않고 계속 뛰어와. 마지막 순간까지 고민하는 거지. 제가 가져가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알리송의 실수가 나온 겁니다. 오늘 요 골 장면에서 소니를 자세히 보시면은 알리송이 튀어나올 때 약간 위협하는 느낌이 있어요. 약간 무섭게. 요게 알리송이 튀어나오면 옆으로 피하려고 스텝을 밟은 거기도 해요. 그치만 확실히 바디를 약간 흔드는 동작이 있었어. 그러니까 알리송이 어우 씨 쫀다고. 그러니까 실수가 나온 겁니다. 만약에 패스를 받는 게 소니가 아니라 알리였다면 어땠을까요? 윙크스가 패스한다, 뛰어간다, 아 좀 긴 것 같아. 그러면 알리송이 편안하게 걷어내는 거지 뭐. 오늘 손 선수의 골은 단순히 알리송의 실수로부터 나왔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자세히 보면 손흥민 선수의 그 볼에 대한 집념, 포기하지 않는 태도, 그 덕분에 넣은 골이라고 봐도 괜찮은 거죠. 손 선수는 오늘 골 장면 외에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위협적인 움직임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파이널 서드에서 찬스들을 만들기도 했고 빡센 수비 가담은 여전하고요. 자, 손흥민 선수 오늘 골로 리그 7호 골을 달성했습니다. 득점 공동 5위예요. 그리고 오늘 경기가 토트넘 소속 300경기째였죠. 그동안 공격 포인트는 180개를 기록했답니다. 경기당 0.6개, 엄청난 기록이죠. 하지만 오늘 경기 손흥민 선수 아쉬운 점도 있었습니다. 역습하는 과정에서 첫 터치가 조금 미스가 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런 것들이 조금만 더 개선되면 더 좋은 선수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오늘 경기 정말 너무 재밌었어. 유일한 오게티는 심판이었습니다. 이니에스타 왜 이렇게 관대하셔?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또 다음 축구 컨텐츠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뿅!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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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윙크스.
<laughs> 태클 좋아.
오?
와!
골이다!
미쳤다!
우와!
와! 말도 안 돼. 진짜로? 와, 미쳤어! 와, 미쳤다, 미쳤어.
아, 콘테.
<laughs> 촉촉촉.
오, 여보.
와, 미쳤어. 아, 진짜로. 아, 아니, 진짜.
진짜 미쳤다, 미쳤다.
설마.
아! Oh my God! 아, 이 병신 새끼야!
아! 아우! 아, 제 표정 봐. 아, 나 진짜. 와, 너무, 저걸 어떻게 못 넣어!
아, 이건 욕해도 인정이죠? 오, 야야야, 파울하지 마라.
오늘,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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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우와, <laughs> 개 잘한다. 리버풀은 리버풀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알리의 그 실책 얘기가 계속 나올 겁니다. 야, 그럼 무조건 넣었었어야 돼, 진짜.
아, 바로 알리를 잡아줘.
바로 알리 잡아주잖아요.
아까 넣었어야지.
야, 프리미어리그 카메라 감독님 뒤지네 진짜. <laughs> 스토리텔링.
나 들어가는 줄 알았어.
와, 쟤 크로스는 뭐냐? 조타 헤더는 뭐야?
왜 이렇게 위협적이야?
그니까. 어?
너무 무서워.
어?
설마. <gasps> 미쳤다!
아!
야! 아, 개빡쳐.
다! 오, 골이다! 소니골! 소니골!
아, 손흥민. 아, 역시 진짜 손흥민이야. 그래, 이렇게 넣는 거지. 이런 기회에는. 아, 알리야. 너가 두 골이나 먹었어.
너 때문에. 아, 근데 여기서 못 이기면 좀 아쉽긴 하다.
아, 그래도 한 명 퇴장인데.
예, 거의 8분 행성까지 어?
어어어어. 그러니까 동점이 어디냐.
오!
그래, 동점이 어디냐. 제발 그러지 마. <laughs>